안녕하세요. 모두다행정사 송범석 대표입니다. 이 시간에는 의뢰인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질문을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주운전으로 적발이 된 후 의뢰인들이 가장 난감해하는 것은 단속에 걸린 즉시 운전을 하면 안 되는 건가 하는 것입니다. 경찰관에 의해 현장에서 단속이 됐을 때 상황에 따라 차키를 가져가거나 음주운전자의 차량을 파출소나 지구대로 이동시키는 일도 있기 때문인데요. 그러면 단속되는 즉시 운전도 못하고 차도 쓸모가 없게 되는 걸까요? 그것은 아닙니다. 이런 상황이 발생하는 것은 운전자의 안전을 위해 적발 후 잠시 운전을 하지 못하도록 하는 것일 뿐 바로 면허 결격기간이 적용되지는 않습니다. 그렇기에 파출소에서 대기하다 술이 깨거나 다음날 출근을 해야 하는 상황이라면 바로 운전해도 상관없어요. 그렇다면 도대체 언제부터 운전을 못하는 걸까요? 제가 쉽고 간단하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음주운전을 한 모든 사람은 전동 킥보드를 제외하고는 경찰 조사를 받게 되어 있습니다. 경찰 조사는 현장에서 적발됐을 때 간단한 인적사항을 파악하는 현장 조사와는 별개로 경찰서에 직접 출석을 해서 받게 되는 조사를 말하는 건데요. 이때 사십 일짜리 임시면허증이라는 것을 교부받을 수가 있습니다. 물론 이것을 받고 안 받고는 음주운전자의 선택입니다. 본인이 필요하면 받는 것이고 그렇지 않으면 굳이 받지 않으셔도 되는데요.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이 사십 일짜리 임시면허증이 끝나게 되면 끝난 날부터 바로 운전을 못하게 됩니다. 그리고 여담을 드리자면 이 임시면허증에 대해서는 법령에 규정이 없기 때문에 경찰 재량으로 임시면허 기간을 줄일 수도 있고 또는 임시면허 기간을 없앨 수도 있습니다. 다만 강제로 임시면허증을 주는 것 역시 경찰의 재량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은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만약 임시면허증을 받지 않은 분들이라면 경찰 조사가 끝난 날 즉시 운전을 할 수 없게 됩니다. 경찰 조사를 가서 임시면허증을 교부받기 전까지는 적발이 된 이후에도 운전이 가능하기 때문에 경찰서에 올 때도 회사에 출근할 때도 운전이 필요한 어느 곳에서든지 운전하시면 됩니다. 오늘 내용을 간단하게 정리를 해드리자면 음주운전으로 적발이 됐을 경우 면허 취소는 행정 절차에 따라 이루어지게 되는 것이므로 바로 운전을 못하게 되는 것은 아니다. 경찰서 출석을 하면 사십 일짜리 임시면허증을 받을 수 있고 사십 일 동안 운전이 가능하지만 임시면허가 끝난 날부터는 운전을 할 수가 없기에 이때는 꼭 주의하셔야 합니다. 여기까지 음주운전 적발된 후 언제부터 운전을 못하게 되는지에 대한 부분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